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건조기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구김 없는 미니 건조기입니다. 옷장형 미니 건조기로 옷감 손상 매우 적고 작동법 간단한 제품입니다. 잘 안 마를 수 있습니다. 사 위는 OUDRY 미니 건조기입니다. 가성비 미니 건조기로 유브이 살균 기능 있고 작동법 간단하며 일 인 가구용으로 좋은 제품입니다. 삼 위는 미닉스 미니 건조기 프로입니다. 일 인 가구용으로 좋은 제품으로 작동법 간단하고 디자인 깔끔하며 한 달 이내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제도 지원합니다. 이 위는 삼성 그랑데 에이아이 건조기입니다. 대용량 건조기로 겨울 이불 말릴 수 있고 삼성 제품으로 에이에스 잘 되어 있으며 작동법 간단하고 어플 제어 가능합니다. 일 위는 엘지 트롬 건조기입니다. 가장 리뷰 좋은 건조기로 인공지능 건조기능 지원하는 제품으로 작동법 간단하고 어플 제어 가능하며 엘지 제품으로 에이에스 우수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